혼자 살거나 여성분들만 거주하는 집에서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면 굉장히 불안하겠죠. 그래서 광진구에서 준비했습니다.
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아, 왜 택배 안 오지?
걱정은 줄이고 안심은 높이고 1인 가구, 법정 한부모 가구, 여성 구성 가구를 대상으로 지원하는 1인 가구 방범도어 서비스. 도어 카메라 설치, 실시간 현관 앞 영상 확인, 긴급 출동 서비스, 화재 도난 파손 및 택배 보상 서비스까지 이 모든 혜택이 광진구에서는 다 무료! 지금 바로 광진구청으로 문의하세요.